베트남에서 신종 마약인 합성 대마를 화장품으로 속이고 국내로 들여와 가상화폐로 거래하면서 유통한 조직 삼십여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건물 소화전이나 스위치 버튼 안에 미리 숨겨놓는 이른바 던지기 수법이 사용됐는데 주로 이십 대가 마약의 유혹에 빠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야산으로 간 남성이 나뭇잎 사이를 헤집어 무언가를 몰래 숨깁니다. 메시지로 위치를 알려주자 이번엔 다른 남성이 물건을 수거하러 갑니다. 경찰이 급습해 확인했더니 베트남에서 실제 유통되는 화장품통 안에 신종 마약인 합성대마 원액이 들어있었습니다. 화장품으로 속여 국제택배로 마약을 밀반입한 뒤에 유통책에게 전달하는 초기 과정입니다. 이렇게 마약을 얻은 유통책은 십 밀리리터 단위로 원액을 소분해 전국 각지의 인적이 드문 건물 소화전이나 스위치 안에 미리 숨겨놓고 텔레그램을 통해 투약자에게 장소를 알려주면 직접 가져가도록 하는 이른바 던지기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지난해 팔월부터 수사를 시작한 경찰은 마약을 유통한 친구관계 국내 총책 서른여섯 살 남성 두 명을 포함해 유통책, 배달책 등 여섯 명을 붙잡았습니다. 마약을 사고 투약한 스물여덟 명도 검거했는데 대부분이 동종전과가 없는 이십 대였습니다. 경찰은 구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양의 합성 대마와 필로폰, 케타민 등 시가 십사억 오천여만 원 상당의 마약도 압수했습니다.
액상으로 되어 있어서 그 저희가 전자담배 기기에 그 손쉽게 넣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많이 유통되고 있는 마약의 종류입니다.
한 배달책은 주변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택배기사로 위장하면서까지 마약을 주택가로 퍼뜨렸고, 한 투약자는 집에 필로폰 제조 장비를 설치한 것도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이들 중 아홉 명을 구속하고 해외 공급책에 대한 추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CJB 박원입니다.